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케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의미 있는 반등이 예, 진행이 됐습니다. 제가 어, 코스피 기준 이천삼백사십팔 포인트 예, 말씀을 드렸었고, 뭐 여기 이제 갭자리 정도까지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행히 밑꼬리만 크게 달고 어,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예, 지금 뭐 나와 있는 자리이죠. 예, 이천, 아니, 칠백오십 포인트 자리 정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고기 자리를 뭐 찍고 올라온 상황입니다. 지금 매우 의미 있는 반등이라고 뭐 여러 유튜버들이 말씀하고 있고, 뭐 저도 예, 같은 생각입니다. 뭐 이거는 어 그냥 그 좀 상식으로 좀 알아두시면 되는데, 위에서 요런 흐름 있잖아요. 요렇게, 예, 요렇게 상승을 하고 갭 상승을 하고 다음날 갭 하락을 하고 요런 식의 흐름이라면 이게 요 사이 갭이 이제 아일랜드 갭이라 그래가지고 매물 공백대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나중에라도 뭐 어떤 식으로든 뭐 요 자리를 이제 메꾸는 그런 장면이 나올 텐데, 요게 나오면 추세의 전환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거는 이제 밑에서 나왔을 때도 똑같습니다. 밑에 요런 게 하나 있고 여기 전에서 갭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갭 상승을 하고, 지금 형태가 딱 그런 흐름이에요. 물론 뭐 밑꼬리를 달고 뭐 이런 부분들이 뭐 정확하게 뭐 샛별형이냐 뭐 석별형이냐 이런 부분하고는 크게 연관이 없을지는 몰라도 어쨌든 어 봉의 형태로만 봤을 때는 예, 추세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갭하락했던 자리들 있잖아요. 요런 자리들이, 요런 자리들, 그러니까 한 팔백 포인트 정도, 팔백십 포인트 정도까지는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동안 많이 하락했던 이차전지에 대한 조정이 이제 가격 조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야죠. 가격 조정이 일정 정도 어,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지난 그 상승을 이끌어왔던 게, 예, 전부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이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의 이제 하락의 마무리가 이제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코스닥보다는 조금 약했지만 어쨌든 뭐 요런 식으로 이천사백삼십 포인트 정도까지 많이 오르면 뭐 여기 정도까지 이제 갈 수 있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이렇게 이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요렇게 뜨면은 요렇게 하락하고 요렇게 갭상승하면 요게 이제 어 이런 부분에서는 추세 전환을 얘기할 수 있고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된다 그랬잖아요. 요거랑 비슷한 형태가 예, 이평선으로 봤을 때 요런 형태입니다. 예, 이건 이제 어, 헤드앤숄더의 반대 방향인 역헤드앤숄더 패턴인데 요렇게 요렇게 오일선이 지금 내려오고 요런 식으로 된다면 예, 요렇게 돼서 여기 이제 넥라인을 돌파를 해주는 거죠. 그런 형태가 나와준다면 단기적으로 육십일선 뭐 한 달, 두 달 내에 육십일선 정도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코스피를 기준으로 뭐 조금 이런 분석 방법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오른 기간이 구 일이기 때문에, 아니, 내린 기간이 구 일이죠. 고점 찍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구 일 동안, 예, 구 일 동안 상승 파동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일선을 한, 오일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봉으로만 보면 한번 꺾고 올라갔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지금 내려온 거잖아요. 그럼 올라가다가 한번 꺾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 하락, 여기 하락했던 것만큼 하락하기 전에 요 마디 나온 것만큼 요렇게 했다가 이렇게, 예, 상승해서 소위 말하는 M파동, 예, 육십일선을 한번 들어주는 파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앞으로 뭐 날짜상으로만 뭐 분석을 해본다면 요런 식으로, 예, 이십삼 일, 영업일수로 이십삼 일, 그러니까 앞으로 한 달, 그러니까 십일월 정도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상승폭이 이대로 나오느냐? 그런 건 아닐 겁니다. 뭐 요렇게 나오고 요러, 요런 식으로 나와서 한 요정, 여기 박스권 안 정도까지 들어가는, 예, 요런 흐름이, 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되려면 가장 중요한 건 빨리 오일선을 잡아야죠. 내일은 오일선이 내려옵니다. 어, 지금 미국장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예, 미국장이 상승을 하고 있고, 미국장이 지금 오일선 맞아가지고 여기서 지금 저항받고 있는 중인데, 여기가 오일선을 돌파해서 빠르게 올라가는 것만큼, 어, 우리나라 주식도 좀 빠르게 올라가지 않을까. 진짜 미국이라는 나라가 대단한데 헤지펀드의 큰 손 하나가 나 이제 국채 관련돼서 하방으로 더 이상 투자 안 하고 있어, 뭐 요런 얘기 하나 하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은 진짜 돈이 정말 좋습니다. 예, 얘네 진짜 무서운 나라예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봤을 때 만 삼천, 예, 삼백 포인트 정도까지 올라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우리도 그에 상응하는, 어, 반등이, 예, 지금 나올 수 있다. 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뭐 코스닥도 이제 비슷한 흐름으로, 예, 됐으면 좋겠다. 요렇게 해서 한 요 정도까지 팔백칠십오 포인트까지 올라가는 흐름이면 요게 한 달 동안 이렇게 간다 그러면 요렇게 될 거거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육십일선 딛고 올라갈런지 아니면 다시 또 육십일선을 가지고 내려오면서 큰 어떤 하락을 또 만들런지 그 부분은 조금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나왔던 어, 육십일선의 흐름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결론은 얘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눕혔다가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좋은 흐름이지만, 이 육십일선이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오르는 척 했다가 N자로 빠지면, 예, 그러면 또 이런 하락을 또 견뎌내야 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퀀트 하시는, 아, 그분 이름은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 입장에서는 뭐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예, 는 이제 수익률이 항상 좋았다고 하니까 그거 믿어본다면, 어, 올해 하반기 정도의 반등이 나오고 뭐 요런 식으로 나와서 뭐 여기, 여기 어, 만약에 이 육십일선이 이렇게 N자로 깨는 흐름이 나온다면 칠백오십 포인트는 당연히 깨질 거라고 보고요. 결국 여기 밑둥까지 육백오십 포인트 정도까지 한번 본다는 얘기가 될 것 같은데, 거기까지 빠르게 내려왔다가, 예, 반등하는 흐름도, 어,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예, 지금 상승의 기운이 좀 느껴진다. 뭐 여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뭐 이번에 이제 키움증권에서 증거금 비율의 어떤 그 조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영풍제지 건으로 뭐 오천억 가까이 손해 본다고 하잖아요. 뭐 뉴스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던데, 신용잔고가 지금 계속 떨어지는 상황이거든요. 얘가 한 십칠조까지 떨어진다면, 어, 시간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조금 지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 이제 집계되는 게. 요게 한 십칠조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신용물량은 이제 대부분 다 터, 터져 나갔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어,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제가 이제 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기준으로, 어, 저는 보고 있는데요. 예, 본인마다 어떤, 예, 얘가 이제 여기 이제 오일선을 잡아서 끌어당겨서 십삼만 팔백 원을 올라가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지수도, 예, 좀 괜찮은 흐름이 좀 나올 것 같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은, 결론은 일단 올라가면, 예, 올라가면 현금을 마련하자. 예, 요게 이제 주된 이야기고요. 난 돈 많은데? 나 현금 많은데? 예, 그러시는 분들은 알아서 투자하시면 됩니다. 어, 제 기준은, 제가 이제 요런 말씀을 드리는 기준은 저 위에서 물려서, 예, 물려서 내려오신 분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잘 파셔가지고 여기서 다시 산다는 분한테, 분이 제 영상을 볼 리는 없기 때문에, 예, 일단은 올라가면 현금을 조금이라도 마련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오롱 생명과학을 좀 볼 건데요. 예, 코오롱 생명과학을 좀 보겠습니다. 오늘 좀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라왔어요. 예, 뭐 외국인이 좀 샀다는 얘기는 프로그램 매수가 좀 들어왔다는 얘기인 거고, 뭐 지수가 상승하면서, 예, 코스닥이 상승하면서 얘도 좀 같이 상승을 했다. 예, 요렇게, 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대금이 뭐 거의 뭐, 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수준입니다. 예, 오늘 삼억 정도 거래대금이 나왔는데 뭐 삼억으로 사 퍼센트 정도 올린다. 예, 그래서 요거 지금 말이 많아요. 예, 말이 많습니다. 이, 이게 지금 거, 이런 거래량으로 이렇게 이런 게 지금 이게 무슨 의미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있었는데, 뭐 제가 뭐 정확하게 그거를 안다면, 예, 어, 주식의 신이 되어 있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시장에 팔 사람도 없고 살 사람도 없는 상황이다. 예. 그래서 매수세가 조금만 들어오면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고, 매수, 매도세가 조금만 들어오면 큰 폭으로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그동안에 이제 내려왔던 어떤 모습들을 보면은, 하지만 누군가는 이렇게, 예, 밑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예, 뭔가 좀, 그러니까 이게 그 호가가 많이 차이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에 뽕 하고 떨어지면 호가창이 여기가 이제 다 빈 공간이 되면서 누가 한 주만 사도 그냥 여기 밑꼬리가 생겨버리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매도하는 세력이 없다라는 건 지금 확실한 거고, 반대로 지속적으로 그 매수하는 사람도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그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이게 이제 종목 그 거래대금, 예, 거래량, 종목, 종목별 투자자인데, 이게 기타 법인이 예전에는 그래도 좀 들어왔거든요. 예, 예전에는 좀 들어왔는데 구월 달에만 해도 조금 들어왔는데 어느 순간 완전 메말라 버렸어요. 예, 어느 순간 지금, 예, 그래도 뭐 한 백 주, 오백 주 뭐 이렇게 들어오던 것들이 최근에, 예, 최근에 엄청 많이 줄었습니다. 급격하게. 예. 이게 지금 뭐 제가, 예, 뭐 말씀드릴 부분은 아니지만, 이게 지금 아이알이 지금 회사 내 사정으로 아이알 부서가 지금 제대로 기능을 못하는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는데, 이거를 빨리 정상화를 돌려놔야 됩니다. 코오롱생명과학은. 아니 씨, 여의도에 사람이 다니면서 회사를 회사 브리핑도 해주고 홍보를 해줘야지 기관이 들어오고 외국인이 들어오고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 아예 지금 손을 놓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뭐 제가 뭐 얘기 드릴 뭐 회사의 어떤 내부 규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제가 뭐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일단 지금 주주들 입장에서는 오늘만 하더라도 이런 좋은 공시가 나, 좋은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런 얘기를 듣고 어디서 투자해줄 데가 없다라는 얘기는 지금 아이알 부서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회사 내에서 뭐 영상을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회사 내에서 좀 이거를 좀 특별 관리를 좀 해야 된다. 예. 아이알이 여의도를 좀 다녀야, 그래야지 좀 회사에 뭐 이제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좋은 얘기들이 이제 더 많이 나올 텐데 빨리빨리 지금 해야 되는 상황, 이런 중요한 순간에 지금 하, 좀 화가 나는 부분인데 뭐 그거는 뭐 제가 이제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냥 제 주주로서 그냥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신경병증 인도 특허 등록, 얼마 전에도 이제 특허 등록이 나왔죠. 그때도 하나도 안 움직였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그 뭐죠? 이거 그 좋은 뉴스가 나왔었죠. 예. 형사 관련된 것도 괜찮은 얘기가 나왔었는데 하나도 안 움직이고, 이게 무슨 뭐 아이알이 안에서 안 움직인다 뭐 이런 얘기라기보다는 그래도 뭔가 좀 회사에서 노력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뭐 언론에다가 암만 내면 뭐예요. 지금 매수세가 없는데. 예, 어쨌든 예. 제가 뭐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얘기가 길어진 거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빨리 돌파해야 됩니다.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짜리를 빨리 돌파해주는 게 급선무고요. 예. 결국에는 여기 위에, 예, 요런 이제 추세대가 있죠. 요렇게 요런 추세대가 있는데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야지 이쪽 물량, 이쪽 하락폭을 이제 다 잡아먹었다. 예, 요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여기 삼만 구천 원짜리랑 이쪽에 하락한, 예, 여기에 하락, 하락한 부분 사만 오천육백칠십오 원짜리, 예, 이런 자리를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를 돌파를 하려면 거래대금이 들어와야 되고, 거래대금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어, 좋은 뉴스와 함께, 예, 회사 측에서 어, 시장에, 예, 시장에 좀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어떤 그런, 어, 것을 증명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행정소송 결과가 저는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뭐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고요. 예. 그게 잘 나와서, 예, 만약에 이긴다면, 이긴다면 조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런 거예요. 여기가 지금 여기가 상한가 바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상한가 한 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이 하락이 별로 무섭지가 않은 게 상한가 한 방이면 하루 만에 뭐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달, 육 개월치 하락을 그냥 한 번에 전부 메꿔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코오롱 티슈진도 이제 같은 흐름인 거예요. 같은 흐름. 예, 결국에는 뭐 얘 같은 경우 예전 저점까지 그 거래정지 되기 적, 전까지 아마 내려온 걸로, 예, 보이는데, 팔천십 원이군요. 예, 팔천백 원까지 내려왔는데 결국에는 얘도 예, 상한가 한 방이면은 그냥 또 몇 개월치를 한 방에 넘겨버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한 방이 필요한 상황이고, 그 한 방에 필요한 상황이 뭐 케이알에스 이공삼일, 예, 이공삼일 맞죠? 예. 예, K, 케이알에스, 케이엘에스 이공삼일 뭐 중간 결과가 될런지 아니면 행정소송 결과가 될런지, 물론 행정소송 결과가 안 좋으면 또 한 번 더 빠지는 것도 우리가 생각은 해봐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예. 어쨌든 이제 그런 것들이 나와서 그런 것들에 관련돼서 수급이 좀 들어오려면 뭐 티슈진이야 뭐 기관에서 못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코생은 시가총액 삼천억 정도 되는 종목인데 이게 뭐 실적이 얼마나 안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하여간에 뭐 얘기하다 보면 뭐 한도 끝도 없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다려야 된다라는 말씀밖에 예, 드릴 수 없고, 그래도 뭐 오늘 사 점 육 퍼센트나 좀 뉴스에 좀 반응하는 흐름은 나와서 그나마 다행이다. 예, 요 정도로 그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뭐 기다리고 있는 소식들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 안타깝네요. 예. 어쨌든 예. 회사에서 좀 신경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